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웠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아멘. 저희가 이 본문을 가지고 아마 많은 설교를 들으신 분들도 계시고 오늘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시겠는데, 어제 우리가 와플대학 이곳에서 신우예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우리 최성진 목사님이 설교를 했는데 하필 본문을 저랑 똑같은 걸 잡아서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설교를 다 건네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본문을 이렇게 잡았지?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제가 야, 오늘 얘기를 다 하면 내가 내일 어떻게 뭔 얘기를 하라고 <laughs> 지금. 그런데 보니까 다행히 저하고는 좀 다른 관점에서 설교를 말씀을 전해주셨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특별히 우리가 전통적으로 해석하는 설교의 말씀의 본문의 해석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저는 조금 다른 부분에서의 말씀으로 함께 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마리아와 특별히 요셉이 하나님 앞에 놀라운 부르심을 경험하게 되지요. 그런데 그 이야기는 그들에게 기쁨보다는 상당히 혼란과 두려움의 이야기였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그들의 삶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그들에게 어떤 삶의 변화가 생겨서 더 좋은 일이 생기고 삶이 평안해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삶에는 수많은 위기와 또 많은 어려움들이 닥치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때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 바로 그 나라를 통치하고 있던 로마의 황제가 이제 인구조사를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살고 있는 예전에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라는 명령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그때 아기를 잉태하고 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요셉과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간다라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더욱이 여러분, 우리 어떤 명절이나 연말연시에 우리가 어떤 지방으로 고향으로 우리가 움직일 때 상당히 불편한 게 차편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한 번에 이동하다 보니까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많고 여러 가지 불편함을 겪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명령이 떨어지니까 온 나라의 사람들이 동시에 함께 그 호적을 정리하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것은 이들이 그것이 필요하다고 동의한 것도 아니고 솔직히 이스라엘이라는 그 나라에 필요한 것이 아니라 로마라는 그 제국의 그러한 통치의 일환으로서 그들의 편리성을 위해서 명령이 떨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결국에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편리함이나 혹은 무엇인가 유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상당한 어려움과 불편함을 야기시키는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읽어보시면 오늘 마리아와 요셉은 그 명령에 저항하거나 불평하는 모습을, 어떤 부정적인 태도를 보이지 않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당연히 힘의 논리에 의해서 당연히 나라에서 시켰으니까, 또 식민지 치하에 있기 때문에 자신들을 다스리는 나라가 명령했기 때문에 식민지인으로서 당연히 그 명령에 순종해야 될 어떤 법률적인 의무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들은 담담하게 그러한 어렵고 힘든 여정을 그들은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그들은 그 베들레헴에 가서 종국에는 갑자기 아기가 태어나는 그러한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예기치 못했던 일을 경험하게 되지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원하는 여행도 아니고 너무나 힘들고 불편한 여행 가운데서 예기치 않은 사고 사건들이 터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마 여러분 끔찍할 거예요. 그 여행이 너무나 힘들고 싫을 거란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떻게 했냐면 억지로 끌려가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들은 그러한 상황들을 너무나 담담하게 진행시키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그들은 그렇다면 왜 그렇게 행동했을까? 여러분, 그들의 성품이나 혹은 그들이 매우 순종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그들의 여정의 가장 중요한 핵심의 사건은 뭐냐면 하나님의 부르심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오늘의 모든 여정과 그 과정 속에서 그 시작이 하나님이시라는 그 믿음이 있었고 순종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따라가게 될 때 우리는 예기치 않은 많은 어려움과 혹은 고난과 불편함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정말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와 계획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불평이나 혹은 부정적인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순종으로 아름다운 모습을 지켜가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은 오늘 이 이야기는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태어날 때에 오늘 이 누가복음의 내용을 보자면 예수님은 너무나 좋지 않은 환경 속에서 태어나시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본인이 태어나야 되는 방 하나 얻지 못해서, 그 가족이 방 하나 구하지 못해서 전국에는 어디에서 태어나게 되냐면 마구간에서 태어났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환영받지 못했던 예수님, 환대받지 못했던 예수님, 그리고 가장 낮은 곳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설교를 많이 하고 혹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어요. 뭐냐면, 그렇다면 예수님은 정말로 이처럼 세상에서 환영받지 못하고 혹은 사람들의 어떠한 사랑함과 칭찬과 혹은 어떤 격려 안에서 태어나지 못했을까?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 읽으신 말씀에 보시면요, 오늘 무엇이라고 되어 있냐면 우리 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강보에 싸서 구유에 누웠는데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기 때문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야기는 다시 얘기하자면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 예수님의 그러한 어떠한 그 베들레헴의 상황은 그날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다 보니까 흔히 얘기해서 여관이라는 혹은 우리가 투숙하고 잘 수 있는 방들이 다 매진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급한 순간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러니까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기 위해 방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그들을 받아줬다라는 것이죠. 어디로? 자신의 마구간으로 받아줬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객실이 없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객실은 카탈루마라는 얘기입니다. 카탈루마. 여러분, 그런데 이 카탈루마라는 게 과연 뭐냐? 여기 보시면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습니다라는 얘기는 카탈루마가 없었던 것이더라라는 얘기인데요. 이 카탈루마라는 것은 헬라어인데 다시 얘기하자면 바로 객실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손님 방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리아와 요셉이 오늘 그 베들레헴에 가서 갑자기 아기가 태어나려고 하는 순간 방을 찾아다녔는데 그들이 찾아다녔던 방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여관이나 호텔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뭐냐면 객실을 찾아다녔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의 전통에서는 손님들이 왔을 때 그 손님들, 나그네들을 환대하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손님들이 우리 집에 오면 그 사람들을 아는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이든 간에 그 사람들을 자신들의 손님방으로 받는 것이 그들의 전통이었고 문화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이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그들이 찾았던 것은 무엇이냐면 그 친족이 있는 그 도시 혹은 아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 손님방이 있는지를 물어보고 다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워낙 많은 사람들이 와서 전국에는 뭐냐, 손님방이 가득 찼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태어나실 수 있는 자리를 찾지 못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한 사람이 어떻게 했느냐, 바로 마구간을 내어줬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마구간을 내어줬다라는 얘기는 다시 얘기하자면 우리가 예전에 이 유대인들의 전통적인 가옥의 구조를 보면 이 마구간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마구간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 마구간은 어디에 위치하고 있냐면 집 안에 위치하고 있는데 그것도 어디에 위치하고 있냐면 패밀리 룸, 가족방에 붙어있던 것이 마구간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얘기하자면 그들에게 가장 큰 자산이 뭐였냐면 마구간이었고 삶의 중심이 마구간과 안방이 이어진 그 패밀리 룸 안에서 함께 이루어지는 가장 중요한 공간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다시 얘기하자면 오늘 예수님이 태어나실 수 있는 공간을 얻지 못해서 마구간에서 정말로 비참하게 너무나 어렵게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누구나 사람들이 다 손님으로 가득 차 있는 객실을 내어줄 수 없는 상황에서 어떤 한 사람이 자신의 안방을 내어줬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객실이라는 것이 오히려 손님방인데 예수님이 손님방에 들어가려고 방을 찾다가 방을 얻지 못하니까 어떤 한 사람이 어떻게 했느냐, 자신의 방에서 가장 중요한 그 안방에 그 예수님의 가족을 맞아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예수님은 아주 친절하고 아주 헌신적이고 무엇보다 환대받는 그 놀라운 사랑 안에서 태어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가 어려움을 당할 때 여러분들 손님들이 왔을 때 여러분의 안방을 내어주는 것이 쉽습니까? 우리가 손님방을 내어주는 것은 가능하지만 안방 내어주는 것이 쉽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바로 그 사회의 환대의 문화였다라는 것입니다. 종국에는 오늘 이 베들레헴의 어딘가에 위치하고 있는 이 주인은 무엇인가 특별한 건 아니에요. 대단한 사건은 아니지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나눠주는 그 환대를 실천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왜 하나님께서는 왜 누가복음을 통해서 이러한 작은 사랑과 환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가장 낮은 곳, 그러한 곳에서 태어나게 하셨을까? 여러분, 여기에서는 아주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뭔지하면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찾아오셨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그의 가장 소중한 것을 내어주시는 그 사랑을 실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땅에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실천에 반응하는 작은 사랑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작은 사랑이 종국에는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는 그 씨앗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큰 사랑이 시작되었던 것이고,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실 때에는 바로 이 땅에 살고 있는 그 작은 사람이 자신의 사랑을 실천으로 반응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사랑과 사랑이 이어져서 종국에는 무엇으로 이어진 거냐면 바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놀라운 사랑의 완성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탄절에 가장 중요한 것은 그래서 우리는 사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사랑이라는 것을 아주 거창하게 생각해요. 대단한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보여지는 사랑은 결코 대단하거나 우리가 감히 행할 수 없는 사랑이 아니라 누구든지 행할 수 있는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사랑은 반드시 사랑의 열매로 돌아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고 사랑을 행할 때에 우리의 사랑의 모습이 너무나 작고 부족해서 우리는 그것을 부끄러워할 때도 있고요. 혹은 내가 사랑을 실천할 때에는 그 사랑이 당장 우리에게 무엇인가 좋은 반응이나 그러한 결과로 오지 않으므로 우리는 실망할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그 사랑을 시작하시고 그 사랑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그 사랑을 응답했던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사랑이라는 것은 크고 작은 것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내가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행할 수 있는 그 사랑을 작지만 실천할 수 있을 때, 우리가 그것을 나누게 될 때 그것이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그 사랑으로 함께 나누고 섬기는 그러한 기쁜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우리 가족들하고 여행을 가면 이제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호텔에서 가서 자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저희가 그런 얘기를 해요. 호텔에 가서 잘 케이스가 있으면, 야, 나는 집에 가서 자고 싶다. 제가 막 호텔이 너무 복에 겨워갖고 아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너무 좋지요. 근데 왜 제가 집에 가고 싶냐고 얘기를 하냐면, 예전에는 저희가 호텔 가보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뭐 침대가 executive 아닌 이상 뭐 디럭스 더블 침대 이렇게 두 개 있으면 싱글로 두 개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애들이 작아가지고요, 침대를 붙여도 충분히 잘 수 있고 또 침대를 하나하나 써도 잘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우리 집 덩치들을 보세요. 다 저만한데 여러분 싱글에 4명이 올라가는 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제는. 그러면 결국에는 선택지가 뭐냐면 3명은 침대에서 자고 1명은 어디서 자야 되냐면 소파에서 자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여러분 소파에서 누가 잘까요? 보통은 아버님이 자고요. 아버님이 안 자면 누가 자면 어머님이 주무십니다. 우리 두 존귀하신 아드님들은 절대로 소파에서 안 잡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아들들이 당연히 귀하니까 부모는 자녀를 어떻게 하냐, 가장 좋은데 안전한 곳에 재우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것으로 인해서 저에게 우리 아들들이 감사해야 할까요? 저는 그 다음날 아침에 아빠 고마워요라는 얘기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오히려 불평과 불만, 오히려 뭐가 불편했다, 아침을 왜 이걸 먹냐, 이런 얘기를 듣지 절대로 저에게 감사하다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저는 그 힘들고 어려운 자리에서 자느냐? 우리 아들을 사랑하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야, 내가 이렇게 너에게 사랑을 줬으면 너도 나한테 뭔가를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사랑에 대해 우리는 항상 대가를 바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의 대가를 바라셨을까요?
혹은 그 집 주인이 뭔가 선한 일을 하면서 안방을 내어주면서 추후에 이 집안의 아들이 태어나면 나중에 훌륭한 사람 돼서 나한테 뭔가 갚아주겠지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니에요. 그저 사랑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환대하기 위해서. 여러분, 그 순수한 사랑이 종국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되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우리가 실천하는, 우리가 행하는 사랑들이 간혹 어쩔 때는 너무나 내가 밑지는 것 같고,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내가 부질없이 고생하는 것 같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성탄절을 통해서 그 사랑이 결코 무가치하고 아무런 의미가 없지 않은 것을 우리는 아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성탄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비록 작은 것일지라도 함께 나누고 섬기고 사랑하고 무엇보다 환대할 수 있는 이 성탄의 의미를 다시 회복하고 또 그 기쁨으로 함께 사랑하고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